자, 오늘 첫 번째 1번 타자는 소방차 불러주세요. 소방차. 네. 어느 지역으로 전화를 걸게 될지요? 자, 4번이면은 4번.
네, 전남 지역의 전화 방문입니다.
아우, 전라남도 전남 수해 피해가 가장 컸던 곳입니다. 전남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해남으로 전화를 걸겠습니다. 자, 해남 도건우 씨가 전화를 겁니다. 전남 해남으로 전화를 걸겠습니다. 전남 해남의 지역번호는 0634. 생방송 화요일에 만나요. 지금 화요일에 만나요를 보고 계시면 아주 전화 통화가 수월할 텐데요. 신호 갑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여기는 지금 MBC 문화방송 화요일에 만나요 생방송 중인데요.
네.
혹시 지금 TV 보고 계세요?
아닙니다.
거기 해남이죠?
예.
예, MBC 텔레비전을 잠깐 틀어주시겠습니까?
예, 예. 잠깐만요.
예, 잠깐 아니라 많이도 기다리지요. 자, 해남 MBC 트셨어요? 자, 오늘 첫 번째 가수 소방차가 지금 화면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자, 텔레비전을 지금
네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택림입니다.
예.
해남이죠?
예, 해남입니다.
해남 무슨 동에 누구신지요?
해남 성진면 성암입니다.
네, 누구 어머니신가요?
정혜희 엄마입니다.
정혜 엄마요?
예.
예, 소방차와 얘기 좀 나눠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거기 수해 피해가 어느 정도 되세요?
예, 여기는 수해 피해 그렇고 많이 안 졌습니다.
네.
네, 다행입니다. 해남에는 수해 피해가 그렇게 많이 안 지고 다른 지역이 장성, 뭐 담양, 아주 그런 쪽이 광주 상당히 피해가 심했던데 피해가 많지 않아서 다행이고요.
예, 예. 예.
소방차의 문제를 들어보시고 마치시면 선물을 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제 들어보십시오.
예, 예.
저희 소방차가 부른 노래 가운데 아시는 곡목 있으면 한 곡만 얘기해 주실래요?
예, 예.
소방차가 부른 노래 제목 아무거나 하나만요.
하얀 바람이요.
하얀 바람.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를 맞히신 분은 전화 받으신 정혜 엄마가 아니고요.
네.
옆에 누가 대답을 했나요?
어머님인데요. 막둥입니다.
아, 아드님이 대답을 했어요?
네.
네, 온 가족이 합심해서 문제를 맞춰서 그것도 고맙습니다. 자, 선물, 소방차의 선물은 오디오 세트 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소방차의 노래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